있어요 지금. 어, 착검맨 나왔다. 지금 베, 베트남 사람 두 명 나가고 갑자기 두 명 왔거든요 새로. 얘네들 외국 사람인가? 공격수는 베트남 사람인지 모르겠고 한 명은 맞는 것 같은데. 시청자들이 찾아오게 한 거 아니야? 야, 핑 보면 알 수 있어, 핑. 얘네 핑 보면 알아. 외국인들은 팡 치면은 약간 느려요. 아, 또 안 켰네, 지금이. 캐리. 티피가 많아, 근데. 어이구. 요, 백운이. 요. 백운이하고 건운이 한국 사람이라고? 그럼 여태까지 외국인인 척 한 거예요? 아닌데. 왜, 배, 야, 한국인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 그게 진짜면은 엄청난 논란이거든, 이거. 자, 여러분들, 백운알 저 사람이 진짜로 외국인인지 한국인인지 알 수 있는 방법 없나요? 지금 누가 한국인이라고 하거든요. 설마 여태까지 속은 거야. 야, 소미야, 어떻게 알아? 야, 증거 있어? 증거? 증거 있어? 증거 있어? 어, 파주를 뜬 됐는데 훈민정음 쓴다고? 뭔 소리야. 그러니까 한글을 어떻게 썼어? 외국인들이라도 한글을 쓸 수 있는 건 있어. 그러니까 외국인이어도 한글을 쓸 수 있는 게 몇 개 있는 게, 그 예를 들어서 배틀그라운드 할 때 저 같은 경우도 중국인들이랑 소통하려고 중국어 배운 적이 있어요. 그거랑 비슷한 걸 수도 있어. 한국어를 쓰는 외국인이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그 뭐냐, 그 나 근데 얘 핑, 핑 보면 이거 외국인 같은데 이거? 진짜? 핑이 약간 외국인 같지가 않은데 이거? 아니, 애초에 권훈 권훈 쟤는 닉네임 처음 봤을 때부터 외국인들이 저런 닉네임을 쓰진 않거든.
제가 그 버블파이터 유저로서 말하는 거, 버블파이터에서 진짜 비제이 중에서 외국인들이랑 제일 연관이 많은 비제이가 저예요. 버파, 버파, 버파 쪽에서는. 베트남, 어, 차이나, 타이완 쪽에서 많은 활동을 했고 많은 유저들을 만났기 때문에, 음, 저희 클랜에도 진짜 수많은 베트남 사람, 어, 차이나, 뭐, 타이완 다 지나, 지나다녔거든. 우리 클랜에도. 근데 제 권훈이라는 닉네임은 좀 힘들어, 보기가. 외국인들은 딱 진 닉네임이 있어요. 그러니까 한글을 해도, 한글을 해도 이제 약간 번역기를 사용한 한국어. 예를 들어서 구글 번역기로 타이완을 영어로 치면은 막 번역이 되는 것처럼 외국어로 한국어를 이용해서 쓰는 닉네임이 있어. 예를 들어서 영원한 밤. 저거에 신조어가 들어간 한국어 닉네임이 아니거든. 저런 걸 보면 알 수 있는 게. 그리고 실력 약간 지금 보면 바로 팡, 팡, 팡 잘 되거든요, 지금. 자, 여기서 의심되는 거 두 번째. 자, 외국인들은 원래 핑이 안 좋거든요, 별로. 근데 지금 그 뭐냐, 권훈이랑 백운이가 핑이 너무 좋아. 팡이 너무 잘 돼. 봐봐. 그리고 실력도 엄청나, 지금. 외국인들 중에서 이런, 이 정도 실력 많이 없거든. 일단 얘네들이 팡이 바로바로 되거든요, 지금. 어, 수상해. 게다가 이거 말고도 또 수상한 거는 얘네들 버블컵이 A야, A. 나 얘네들 버블컵이 S랑 A인 거 보고 약간 의심했어. 이때부터 약간 살짝 뭔가 이상하긴 했어. 얘네들이 내가 알기로는 지들이 대만 사람들이라고 한 거 맞거든? 근데 어, 외국인 사-, 외국인 아닌 것 같아. 백운, 백운, 권훈. 그들은 대만이 아니다? 수상하다. 어, 백운, 알, 권훈, 권훈. 요 Korean T H E Y T A I W N 대만이라고? 대만? 하지만 그들은 의심된다. 엄청난 실력.
그리고 부드러운 핑. 유캠 뭐야. 아, 외국인이 아닌 것 같은데. 아, 수상해. 그 방금 전에 그 어떤 시청자가 쟤네 두 명 대만 사람 아니라고 해가지고 생각해보니까 약간 의심스러울 수밖에 없는 게, 제 백운이라는 애랑 제 백운이랑 권운이 쟤네들이 봐봐, 약간 쟤처럼 핑이 이상해야 돼. 쟤는 대만 맞아. 얘는 확실해. 얘는 나랑 스카이프도 했어. 쟤는 약간 핑이 너무 좋아. 얘는 외국인 확실히 맞아. 나랑 스카이프도 했고, 지금 보시면 핑이 약간 느려요. 권운이도 약간 핑은 안 좋은 것 같긴 하고. 핑이 너무 좋고요. 일단은 바로바로 버블 되고 바로 판킨도 되거든요. 지금 이 친구. 네, 판, 판킨도 막 할 수 있고 약간 그래요. 쟤는 약간 핑이 약간 이상, 이상하네, 권운이는. 근데 외국인이어도 핑이 다 안 좋, 안 좋은 건 아니거든. 또 막 한국에서 사는 외국인도 있고 애초에 컴퓨터가 좋은 애들도 있고 하니까 그건 둘째 치자. 컴퓨터는 둘째 치고 대만인 치고는 버블값 점수가 너무 높거든요. 지금. 지금 한국에서 S랑 A면은 아마 랭킹 백 위 안에 들 거예요. 지금 상태에서 A랑 S 들어가면은 랭킹 백 위 안에 들어갈 텐데, 봐봐, 지금 실력이 엄청나. 이거 한국인 실력이야. 나 대만인 중에서 저렇게 잘하는 처음 봤어. 이거 한국인 실력인데 아무리 실력 봐도 한국인인데, 내가 암, 내가 수많은 대만 사람들 랭커랑 중국 랭커를 봤는데도 저 정도라는 수준은 없, 별로 없는데, 무빙을. 중국은 잘해. 중국은 랭커들 꽤 할 만큼 하거든. 근데 대만 사람들은 그렇게 저 정도 수준이 안 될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약간 수상합니다. 대만의 친구, 어, 실력이 봐봐. 에임 자체가 완전 법, 완전 스무스해. 버퍼를 많이 한 사람은 살짝만 봐도 알 수가 있어요. 살짝만 보면은, 어, 얘가 버퍼를 얼마나 잘하는지 알 수 있어. 에임이, 에임만 보는 게 아니야, 이거는. 무빙, 일단 지금 무빙도 상당히 고나, 고난이도 기술로 무빙 쓰고 있거든요. 지금 무빙도 그냥 이렇게 하는 무빙이 아니야. 이렇게 하는 무빙이 아니라 버퍼를 굉장히 오래 하고 굉장히 엄청난 실력이 담겨져 있는 무빙이야. 저런 거 막 이렇게 파파파 하는 거. 평범하게 하는 무빙이 아니야. 저것도 보면은 무빙이 조금 매, 뭔가 있어. 저거 플레이가 약간 심각해. 저거 지금 위험해. 저거 이거 외국인들 아닌 것 같아 아무래도. 아니면 대, 아니면은 뭐 대만인들이 엄청나게 실력을 오-, 올렸다고 치자. 그래.
외국인들이 실력이 엄청 좋다고 치자. 그러면은 너네들이 한국어를 썼다는 그 증거는 무엇이고? 쟤 좀 누구야 저 캐피 저거? 영원한 밤. 쟤 영원한 밤이지 지금 저거 잘하는 애들. 배, 지금 킬딸 오지게 하는 애가 백운이랑 영원한 밤이지. 건우는 지금 아닌 것 같고. 야, 건우는 진짜 외국인 같거든? 영원한 밤 같은데 저거? 건우는 핑이 안 좋아 일단은. 건우, 건운이, 야 기다려봐. 쟤, 걔, 걔, 쟤, 쟤 한번 따봐야겠다. 쟤 뒤에 쓰나. 어, 쟤 건운이는 외국인이야. 쟤 건운이 외국인 같아 저거. 건운이는 외국인 같아. 헤이. 영원한 밤. 백운알. 코리아.
哦，哎，有哎。
응? 걔네들 한국 목소리 보이스로 들은가? 너희들의 너의 한국 말을 본 적이 있다. 이상하다. 백운이는 아니야? 백운은 아니, 백운 한국어 본 적 있어요? 음, 이상하다. 권훈, 권훈, 어. 채팅은 근데 간단, 간단한 거? 간단한 거? 간단한 채팅? Come on, come on.
소미야, 그건 한국어, 소미야. 그, 소미야, 한국어가 아니잖아. 이게 한국어야? 어, 그들의 실력은 매우 놀랍다. 한국어를 어떻게 본 거야? 어떤 글자를 본 거야 대체? 우선 나는 자러 갈게요. 음. 아, 외국인인지 아닌지 모르겠네. 자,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신 분들에게 제보 받습니다. 이 영원한 밤이라는 친구, 이 친구랑, 뭐야, 이 새끼 한국어 아닌가? 받 아주세요? 외국인 같은데? 이제 한국어 좀 아는 것 같은데? 자, 여러분들, 이 사람 백운이랑 공격수랑 영원한 밤이랑 그리고 아까 나갔던 권은권은 바이바이. 어, 얘네 네 명 정도만 확인해주세요. 외국인인지 한국, 한국인인지. 게임을 하면서 이제 한국어를 말을 너무 잘하면 그건 의심해봐야 돼. 그 한국어를 있잖아, 어느 정도 쓸 수는 있어. 음, 어느 정도는 가능해요, 누구나. 형님들. 구라 안 치고 바이바이. 아니, 여러분들 구라 안 치고 잠깐만. 자, 지금부터 우리 유, 여러분 탐정분들에게 맡기겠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올렸다고 해서 너무 저 친구들에게 막 쫓아다니면서 너 한국인이냐면서 욕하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게임을 하면서 한국어로 쓰는 장면을 목격해 주십시오. 예를 들어서 일단 누구냐, 닉네임 백운 알, 그리고 권훈 권훈이랑 영원한 밤이랑 공격수, 얘네 네 명 외국인인지 한국인인지 지금 의문이거든요. 나머지는 무-, 일단 외국인이 무조건 맞아. 나랑 좀 오랫동안 알고 있던 사이고 목소리도 들었어. 외국 보이스로 중국어 많이 했기 때문에 알 사람도 알거든요. 근데 지금 약간 외-, 의심이 많아요. 약간 외국인들이 아닌지 맞는지, 어, 핑, 일단은 실력도 너무 좋아. 실력도 너무 좋고 핑도 너무 좋아요 지금. 음, 실력이, 실력도 좋고 핑도 너무 좋고 대만이라고 하기 조금 뭔가 의심스러워요. 오케이.
자, 조금 많이 의심스럽기 때문에 저 친구들 여러분들이 많이 주의 깊게 여보, 여, 여겨봐서 저 사람들이 외국인인지 아닌지 많이 좀, 어, 확인해 주세요. 공격수 이 사람 물어볼까? 한국인이에요? 야, 한, 얘는 시, 시, 일반 한국인인가? 한국인 아닌 것 같은데? 아, 오케이. 바이바이. 아, 수상해. 상당히 의심적인 게 많아. 베트남? 어, 베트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베트남 친구. 어. 자, 그러면 일단은 카이클랜에 있는 외국인들이 누구냐 하면은 빠르게 볼게요. 자, 이 두 명은 베트남 사람이고, 얘도 외국인일걸요? 얘도 외국인. 얘 비에프 라이플 얘도 외국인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얘도 아마 외국인일 거고, 얘는 베트남 사람이라고 했고, 얘는 제가 알기로는 얘는 베트남 아니면은 대만 사람. 얘는 대만 사람, 얘도 대만 사람 맞고요. 어, 얘도 일단 대만 사람으로 추정이 되고, 얘도 대만 사람입니다. 얘도 제가 알기로 대만 사람이고, 얘는 한국인, 얘도 대만 사람이고요. 추정되고 대만으로. 아, 얘는, 얘는 대만 사람 맞고, 얘, 얘는 일단 얘가 좀 의심스럽고, 그리고 얘는 대만 사람 맞고, 얘도 외국인 맞아요. 얘도 외국인이에요. 얘도 외국인 맞고, 오케이. 어, 얘도 외국인 맞고, 어, 얘도 게임 많이 하네. 얘도 외국인 맞아요. 예, 얘도 외국인 맞고. 일단은 저희 클랜이 외국인이 많아요. 보다시피 얘는 대만 사람 아까 다 거의 다 대만 사람. 베트남이 그럼 세 명, 네 명도 되네.